최고 더 귀여워. 우린 모두 행복 가득한 귀요미. 프리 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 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예! 우와!
고마워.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노래의 난이도를 어려움 결정! 와, 열심히 할게! 라미! 반짝이는 프리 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프리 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혹은 파랑 버튼을 눌러서 멀티 스캐너로 바꿔줘. 트윙클 코디! 트윙클 코디! 트윙클 코디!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이 그룹으로 결정하시겠어요? 프리 채널 시작합니다! 프리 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반짝반짝반짝! 찬란하게 믹스! 트윙클 코디!
너희들의 미소나 노랫소리는 세상을 행복하게 할 거야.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 다 함께! 스타트! 라미예요. 두근거리는 미소로 반짝임을 그대에게. 반짝이는 프리 채널 온에어! 라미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두근거리는 무대 난 기다려왔어.
예!
이렇게 가슴을 펴고 오르는 거야.
알지만
Free egg catch 도전!
미소와 컬러로 모두 모아줘.
요! 모여라! 캐치 대성공!
준비는 완벽해.
자, 포즈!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흘러넘치는 저 빛의 갈대 두근두근대는 작은 설렘 마주보며 시작이야.
좋아요!
이 멜로디 미래 향해 마음의 반짝임이 넘쳐나 꿈속에 미소 짓는 다이아몬드 사랑의 주얼리 온 세상에 빛나네. 밤하늘 별들보다 반짝여 빛나는 우리들의 꿈이 Channeru 어떤 소원이라도 기적이라도 이루어져.
예! Free egg catch 간다! Catch catch! Nice catch! Nice catch! 좋아!
코디 체인지
예! 헬로 친구 모두가 happy day! 계속해서 신나게!
하늘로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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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끝까지 날아가 보자. 설레는 마음 그대로 당당히 날개를 펼쳐 주얼리 찬찬찬 모두 할 수 있어 최고 슈퍼스타.
Happy happy! 좋아요!
다 같이 함께 가보자.
좋아요! Free egg catch!
새로운 도전 시작이야.
아슬아슬 catch! Nice catch! 아슬아슬 캐치! 꽃이 잔뜩! 미래를 설레게 할 Million Flower! 좋아요! 반짝였어!
반짝이는 라이브였어.
샤샤샤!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결정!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 결정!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Free 채널 rare! Super rare! Free 채널 rare! Free 채널 rare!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catch! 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을 끝낼 거야? 빙그르르 빙 뿅뿅 free egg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딱! 하이파이! 딱! 축하해! 고맙습니다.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지호씨, 오늘은 아주 바쁠 거야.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프리채널을 해보고 싶어? 그렇다면 다이아에게 맡겨줘. 프리채널 아이돌! 함께 해보자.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